Vespa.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Vespa King's Raid 1주년 감사제 진행을 맡은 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본 행사는 킹스레이드가 정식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한 지 1주년, 네, 1주년을 맞이해서 유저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개최한 축제의 장이 되겠습니다. 더불어 킹스레이드가 걸어온 지난 1년 동안의 발자취를 되짚어보고 향후 킹스레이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마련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참석자분들께 다시 한번 Vespa를 대신해서 제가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Vespa King's Raid 1주년 감사제를 개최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여러분들 오셨는데 먼 길 오신 분들 계시고 추운데 정말 힘들게 이 자리까지 와주신 분들이 있는데 선물부터 쭉쭉 푸는 순서를 가고자 합니다. 네, 킹스레이드 퀴즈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킹스레이드 1주년 감사제 퀴즈 이벤트, Are you ready? 다음 영웅 각성이나 초월을 진행할 수 있는 장소는 오르벨성, 무한의 탑, 영웅의 전당, 영웅의 여관. 카운팅되고 있습니다. 15초 남았습니다. 가장 빠르게 입력한, 첫 번째로 입력한 사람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게 되고요. 자, 그리고 문제가 계속될수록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누적된 점수가 높은 사람이 포인트에서 유리한 고지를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아이콘을 통해 사용 가능한 기능은 무엇일까요? 자, 아이콘, 스트림, 관전, 데미지 측정, 채팅, 아이템 업그레이드. 자, 정답자 엄청 빠릅니다. 100명이 넘어갑니다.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7초. 스트림이라고 써 있는데요. 정답은 관전이 가장 많고요. 채팅이 그 다음이었는데요. 당연히 저 모양 그대로 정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8번이 1등으로 올라섭니다. 영웅의 여관 주인 이름은 무엇일까요? 빠르게 눌러야 돼요. 빠르게 눌러야 돼요. 윤호, 진, 루나, 메이. 정답자 엄청 빠릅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잘못 누르고 후회하지 말고 너무 빨리 누르지 말고 정답 확인하고 눌러주세요. 자, 103명이 윤호를 선택하셨습니다. 네, 진을 좋아하는 두 분이 계셨네요. 75번 5663점으로 앞서갑니다. 야, 매 문제마다 1등이 바뀌고 있어요. 지난 2월 8일 업데이트가 된 신규 영웅 아닌 것은이에요. 아닌 것은. 여기서 함정에 걸려가지고 버튼부터 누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6초. 자, 120분이 넘어갔고요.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영웅은 108명 미트라. 75번. 75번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7089점. 다음 중 여자가 아닌 캐릭터는 여자가 아닌이에요. 루나, 파벨, 루시아, 아이샤. 자, 여기서 분명히 있어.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그냥 누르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자, 123명 모두 참여를 한 것 같죠? 가장 많은 선택은 네, 당연히 파벨인데요. <laughs> 자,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눌렀죠 또. 자, 68번이 앞서갑니다. 1위를 8528점으로 앞서갑니다. 다음에 나올 그림은 게임 내 어떤 영웅의 일부일까요? 언뜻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 <laughs> 네. 자, 클레오, 카셀, 라야스, 마리아. 119명, 121명, 122명, 한 명이 아직 안 누른 것 같은데요. 123명 다 눌렀습니다. 124명 다 눌렀습니다. 자, 85명이 마리아를 선택하셨고요. 아, 라이아스로 오해하신 분들이 조금 있네요. 68번이 9960점으로 앞서갑니다. 팔찌가 올려주는 능력치, 팔찌가 올려주는 능력치는요. 체력, 마법 방어력, 공격력, 물리 방어력입니다. 120분, 약 125명 정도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두 분이 정답. 야, 이거 마법 방어력과 물리 방어력 와, 꽤 많이 올라갔네요. 마법 방어력이 42분이나 됐어요. 75번이 계속해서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 75번 강력한 우승 후보. 2월 22일 업데이트 이후 가방 공간 최대 몇 칸까지 확장 가능할까요? 400, 600, 800, 1000. 내 가방이 지금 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최대 몇 가지 확장 가능한가요? 자, 누구에게나 기회는 있습니다. 800, 104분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현재까지 1위, 역시나 75번 1위입니다. 다음 중 challenge raid 보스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오르칸, 키메렌, 오브리가드, 스칼락시아. 아, 마음이 급하면 잘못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포인트 차이가 확 납니다. 빠르게 입력하는 것도 좋지만 정확하게 입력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갈수록 어려워지니까요. 너무 빠르게만 누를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아, 이거 차이 많이 떨어지겠는데요. 62명이 스칼락시아를 선택을 했습니다. 레이드 보스가 아니고 75번 계속해서 1등입니다. 하지만 87번, 4번 거의 비슷해요. 115번 한 문제 차이로 속도 차이로도 바뀔 수 있어요. 제인이 게임 스토리에 가장 처음 등장한 것은 챕터 1, 챕터 2, 챕터 3, 챕터 4입니다.
이거 갈수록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빨리만 입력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입력해야 돼요. 한 문제로 우승의 향방이 갈릴 수 있어요. 가장 많은 유저가 선택한 정답은 챕터 4. 3에서 본 것 같은데 라는 분들도 많았어요. 75번 여전히 1등, 87번, 4번, 115번, 5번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점수 차이는 얼마 나지 않습니다. 디마엘의 여동생 이름은 무엇일까요? 디마엘의 여동생의 이름은 카울라, 프레이, 마리아, 엘로제드. 지금 약 60에서 80분 정도가 거의 최정상의 속도로 문제가 나오는 동시에 정답을 입력하고 계십니다. 정답은 엘로제드가 109명으로 가장 많이 입력하셨네요. 75번 여전히 1등이에요. 4번, 87번, 115번, 5번. 자, 1, 2, 3, 4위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75번 과연 역전을 허용할 것인가? 끝까지 1등을 수성할 것인가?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광의 리그 진행 시간은 12시에서 3시, 3시에서 7시, 7시에서 10시, 6시에서 12시. 자, 이거 다른 것들과 헷갈릴 수 있게 시간을 배분을 해놓았습니다. 가장 많은 유저분들께서 선택한 정답은 18시, 6시에서 24시, 12시까지입니다. 99분이 선택을 하시네요. 오, 여전히 75번 1등. 자, 2등이 바뀌었어요. 4번, 87번, 5번, 115번입니다. 115번이 4위까지 밀렸고요. 5번이 3등으로 올라서고요. 카셀의 엄마 이름은 뭘까요? 릴, 아를렛, 힐리아, 아이리스. 카셀의 엄마는요? 아이고, 오답자 많을 것 같은데. 어우, 그래도 아를레트 많이 맞추셨네요. 71명이나 정답을 맞췄습니다. 자, 아직도 75번인가요? 와, 75번. 87번 2등, 64번, 61번, 4번 순으로 이어집니다. 아까처럼 난이도 상해 문제에서 이 순위가 확 바뀔 수 있어요. 자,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목요일에 개방되는 지하 감옥에서 얻을 수 있는 클래스 기술서는 마법사, 전사, 궁수, 사제. 아, 세상에 공부를 이렇게 했으면요. <laughs> 정답 궁수가 95명, 가장 많은 분이 정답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75번이 여전히 1등, 87번, 61번, 4번, 64번 순으로 계속해서 1, 2, 3, 4등이 비슷한 순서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75번의 독주를 맞을 사람은 과연 있을 것인가? 결투장 다이아몬드 1등급의 승리의 메달 1일 보상량은 <laughs> 이거 1등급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결투장 다이아몬드 1등급의 승리의 메달 1일 보상량은요? 받아본 적이 없다고요? 네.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400, 500, 600, 700. 57명이 700. 이 중에 57번은 한 번쯤은 받아봤다 이거죠? 네, <laughs> 좋습니다. 자, 7, 오! 마지막에 역전했어요. 마지막 75번이 오답을 적으면서 87번이 1등을 차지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에 75번이 오답이었어요. 자, 우리 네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87번, 75번, 61번, 4번 무대 위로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위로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해주시고요. 자, 먼저 우리 네, 야, 75번 얘기 안 나눠볼 수 없어요. 75번 얘기 안 나. 야, 19번까지 1등이었어요.
예, 아 근데 마지막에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본 적이,
<laughs> 아, 1등급 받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1이잖아요. 그 본 지가 너무 오래됐죠, 그게. <laughs>
아, 아쉬워요. 마지막까지 1등이었는데 하지만 정말로 우리 많은 분들에게 75번은 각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4등부터 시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4등에는 4번 아이디가 어떻게 되시죠? 닉네임?
태극입니다.
우리 태극님 4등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3위를 차지하는 분 닉네임은요?
다리엠88입니다.
다리엠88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3등 차지하셨고요. 자, 그리고 이번 퀴즈쇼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뽐냈던 75번 닉네임은요?
응징을 당하다입니다.
응징을 당하다님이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마지막 우리 1등입니다. 1등. 아니, 마지막까지 접전을 벌였는데 본인이 1등 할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아, 네. 최근에 레이드 돌려고 부캐를 키우느라 네, 많이 스토리도 많이 받고 그랬습니다.
아, 부캐 키우느라고 그게 도움이 되셨구나. 여러분, 아이디가 뭐죠?
주니파니입니다.
조니파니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12,000 그리고 장패드를 선물로 받으셨습니다. 아유, 12,000 루비 쿠폰 축하드려요.
King's Raid.